합니다. 최강의 경주마를 가리는 제삼십팔 회 케이알컵 클래식 대상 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안쪽에서 삼 번마 석세스 마초가 좋은 출발 보입니다만 바깥쪽에 육 번마 빅스고와 오 번마 더검프 두 마리가 일, 이 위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에 있는 육 번마 빅스고 선두, 안쪽에서는 오 번마 더검프, 삼 위로 따라가는 삼 번마 석세스 마초, 안쪽에 일 번마 투혼의 반석이 사 위로 추격하면서 이제 일 코너 돌고 있습니다. 육 번마 빅스고 초반 선두, 안쪽에 오 번마 더검프와 팽팽한 선두권 접전, 이 코너에서 오 번마 더검프가 일 마신 앞서면서 선두입니다. 이 위는 육 번마 빅스고, 삼 위는 삼 번마 석세스 마초, 사 위는 일 번마 투혼의 반석, 오 위는 칠 번마 위너스맨. 바깥쪽에 자리 잡으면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반마신에서 일 마신의 거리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반 선두 중반까지 끌고 가는 송재철 기수가 기승한 오 번마 더검프와 이 위 다투면 육 번마 빅스고, 바깥쪽 삼 위는 삼 번마 석세스 마초, 사 위는 일 번마 투혼의 반석과 외곽 쪽에 칠 번마 위너스맨, 가능성을 보이는 두 마리가 사, 오 위권 포진하면서 앞선 선두 세 마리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두는 오 번마 더검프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삼 번마 석세스 마초, 경주 중반 거리차를 좁히면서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삼 번마 석세스 마초와 안쪽에 오 번마 더검프입니다. 송재철 기수가 기승한 오 번마 더검프 삼 코너 중반까지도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면서 오 번마 더검프, 바깥쪽 이 위는 삼 번마 석세스 마초, 한가운데 육 번마 빅스고까지, 그 뒤쪽에는 일 번마 투혼의 반석과 칠 번마 위너스맨이 기회를 노리면서 바깥쪽 사 코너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오 번마 더검프 계속해서 선두 유지합니다. 삼 번마 석세스 마초가 사 코너 돌아 결승선 직선주로 먼저 승부를 걸어갑니다. 삼 번마 석세스 마초 한가운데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칠 번마 위너스맨이 따라갑니다. 칠 번마 위너스맨 바깥쪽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칠 번마 위너스맨 일 마신 이 마신 정도 결승선 직선주로 바깥쪽을 공략합니다. 칠 번마 위너스맨 서승훈 기수 바깥쪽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서승훈 기수가 칠백 승을 위너스맨과 함께 케이알컵 클래식에서 이번 경주 차지합니다. 위너스맨 이번 경주 케이알컵 클래식 현존 최강, 미리 보는 그랑프리에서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하는 위너스맨과 서승훈 기수입니다.